저 중1인데 현재 완료가 너무 어려워서 관계대명사는 얼마나 어려울지 잘 모르겠어요.
영문법 인증제 이번에도 1등 꼭 맡겠습니다. 파이팅!
관계대명사 난이도는 좀 많이 어려웠고요. 시험은 그래도 열심히 봤어요.
몇 등급 예상하시나요?
한 4등급 나올 것 같아요.
관계사는 좀 현재 완료보다 좀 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그래도 3등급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시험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본 것 같습니다.
몇 등급 나올 것 같아요?
2등급이요.
관계대명사 어려워갖고 한 2등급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영문법 인증시험 1등급을 향해 화이팅!
영문법 인증제 1등급을 향해서 화이팅!
영문법 인증제 1등급을 향해서 화이팅!
영문법 인증제 이번에도 1등 꼭 맡겠습니다. 파이팅!